여러분, 오늘은 바이오스플라이스 테라퓨틱스의 혁신적 약물 로어시비빈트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약물은 무릎 골관절염 환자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후보로 최근 FDA에 NDA를 제출했습니다. 저는 삼일제약 주주로서 승인 여부가 나름 중요한 바, 지금부터 로어시비빈트 임상 데이터, 제출 현황, 승인 가능성을 분석하며 투자 관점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시죠. 먼저 배경을 보겠습니다. 무릎 골관절염은 나이 든 분들의 일상생활을 망가뜨리는 질환입니다. 미국에서만 2,500만 명이 고통받고 있어요. 기존 치료는 통증을 잠시 줄여줄 뿐 관절이 계속 망가지는 걸 막지 못하죠. 환자 한 분을 상상해보세요. 매일 통증으로 계단 오르기 힘들고 결국 수술을 선택해야 합니다. 로어시비빈트는 이런 여정을 바꿀 수 있는 first in class 약물로 단순 증상이 아닌 질병 자체를 수정하는 DMARD로 개발됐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로어시비빈트의 임상 데이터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바이오스플라이스는 10년 이상 11개 시험을 통해 1,800명 이상의 데이터를 쌓았습니다. Phase 2 시험에서부터 통증 감소와 관절 보호 효과가 일관되게 나타났어요. 하지만 phase 3에서 약간의 도전이 있었죠. 그럼에도 전체 그림은 긍정적입니다. 특히 OA07 시험은 로어시비빈트의 강점입니다. 2년간 반복 주사를 테스트했는데 통증과 기능이 지속적으로 개선됐고 엑스레이로 확인된 관절 공간이 실제로 넓어졌어요. 이는 환자가 더 오래 활동적으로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안전성도 뛰어나서 장기 사용에 적합합니다. 물론 완벽하진 않습니다. OA11 시험에서 단기 통증 endpoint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았어요. 이는 환자 성별 문제와 팬데믹 영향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하지만 세부 그룹 분석에서 초기 환자들에게는 효과가 뚜렷했고 OA07처럼 장기 데이터가 이를 보완합니다. 이는 개발 과정에서 흔한 도전입니다.
안전성은 로어시비빈트의 큰 장점입니다. 여러 시험에서 플라시보만큼 안전했고 전신 부작용이 거의 없어요. 이는 환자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죠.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바이오스플라이스는 2026년 1월 6일 FDA에 NDA를 제출했습니다. 이는 미국에서 OA를 수정하는 약물로 첫 번째 제출로 역사적 의미가 큽니다.
CEO 에릭 호슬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10년의 노력 끝에 NDA를 제출했습니다. 이 약은 환자들의 삶을 바꿀 수 있어요. 바이오스플라이스는 미충족 수요를 강조하며 규제 과정을 진행 중입니다. 승인 가능성을 보죠. 긍정적으로는 OA07 데이터가 매우 강력하고 OA 시장의 미충족 수요가 크다는 점입니다. FDA가 이를 인정하면 가속 심사가 가능합니다.
반대로 리스크는 일부 시험의 약점입니다. FDA가 더 많은 데이터를 요구할 수 있어요. 특히 DMOAD 라벨을 받기 위해 구조적 증거가 핵심입니다.
종합적으로 LOA는 50에서 70% 정도로 봅니다. 승인되면 환자 여정이 크게 바뀔 거예요. 예상 타임라인은 10에서 12개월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바이오스플라이스는 비상장이라 주가 변동이 적지만 NDA 제출 후 secondary market에서 약간 상승했습니다. 승인되면 가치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어요. 시장 규모가 크니 로어시비빈트가 첫 DMOAD가 되면 블록버스터가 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긍정적이지만 조심스럽게 지켜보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로어시비빈트는 30년 만에 OA 패러다임을 바꿀 후보입니다. 삼일제약 주주분들의 건투를 빕니다.